우리나라 산업 현장에서는요, 당신의 법적 신분이 발주자냐 아니면 도급인이냐, 이 단어 딱 두 개 차이로 말 그대로 운명이 갈립니다. 똑같은 사고가 나도 누구는 감옥에 가고 누구는 무죄로 풀려나죠. 오늘 산업안전보건법의 이 아주 중요한 구분이 어떻게 생사를 가르는지 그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수수께끼 같은 상황부터 한번 보시죠. 비슷한 시기에 두 건의 안타까운 산업재해가 있었어요. 그런데 한 회사 임원은 유죄 판결을 받았고 다른 회사 임원은 무죄로 풀려났습니다. 두 회사 다 똑같이 외부에 공사를 맡겼을 뿐인데 대체 왜 이렇게 결과가 극명하게 달라진 걸까요? 그 해답의 열쇠는 바로 이 두 단어에 있습니다. 화면 왼쪽의 발주자는요, 말 그대로 이 공사 좀 해주세요 라고 주문만 하는 사람이라 안전에 대한 책임이 비교적 가볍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의 도급인은 얘기가 완전히 다르죠. 이들은 공사를 실질적으로 지휘하고 총괄하는 사람으로 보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징역형까지 받을 수 있는 아주 무거운 책임을 져야 합니다. 바로 이 한 문장, 임원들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문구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는 자, 당신의 회사가 여기에 해당되느냐, 아니냐. 바로 이 해석 하나에 유죄와 무죄가 결정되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문장이죠. 우리가 오늘 집중적으로 들여다볼 두 사건은 바로 서천화력발전소와 인천항만공사에서 일어난 비극입니다. 한 곳에서는 근로자 한 분이 끔찍한 전기 화상으로 목숨을 잃었고 다른 한 곳에서는 추락 사고로 사망하셨습니다. 두 사건 모두 다시는 일어나선 안 될 정말 안타까운 사고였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좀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 두 사건에 대한 법원의 일 심과 이 심 판결이 완전히 정반대로 엇갈린 거예요. 이러니까 현장에서는 아니 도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거야? 하는 혼란이 커질 수밖에 없었죠. 이제 모든 시선은 최종 판결을 내릴 대법원으로 쏠리게 됩니다. 먼저 서천화력 사건부터 볼게요. 일 심 법원은 이 회사는 그냥 일을 맡긴 발주자일 뿐이다 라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심에서 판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법원은 아니다, 이 회사는 실질적인 관리자, 즉 도급인에 해당한다 라고 판단했고 결국 회사 임원은 유죄 판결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인천항만공사 사건은 정확히 그 반대의 길을 걷습니다. 일 심에서는 도급인으로 봐서 유죄를 선고했는데 이 심에서 또 판결이 뒤집히죠. 이번엔 이 회사는 발주자가 맞다면서 무죄를 선고한 겁니다. 그래서 임원은 풀려났고요. 정말 똑같은 법을 적용했는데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온 거죠.
자, 그럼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법원은 발주자와 도급인 사이에 이 아슬아슬한 경계선을 대체 어떻게 긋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핵심적인 판단 기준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법원이 이 경계를 나눌 때 아주 중요하게 보는 기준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지금 맡긴 공사가 과연 이 회사의 핵심 사업, 그러니까 본업에 해당하는가? 둘째, 비록 외주를 주긴 했지만 회사 내부에 이 일을 관리할 만한 전문가나 기술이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작업 허가라든지 회의 참석 같은 걸 봤을 때 결국 누가 현장을 실질적으로 통제했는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이 세 가지 기준이 두 사건의 운명을 어떻게 갈랐는지 한번 보세요. 서천화력은 어땠나요? 발전소 설비를 다루는 건 당연히 핵심 사업이죠. 회사 안에 관련 전문가도 충분했고요. 또 매일같이 업무를 관리하고 승인한 것도 실질적 통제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유죄가 된 겁니다. 반면에 인천항만공사는 좀 달랐어요. 갑문 보수는 항만 운영의 핵심 사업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했고 심지어 그 공사를 할 수 있는 면허조차 없었습니다. 회의에 참석하고 한 건 그냥 일을 맡긴 사람으로서 당연히 할 수 있는 관심 정도로 본 거죠. 그래서 무죄가 나온 겁니다. 정말 한 끗 차이죠? 특히 인천 법원의 판결문에는 이런 아주 결정적인 문장이 있습니다. 실제로 관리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법적으로 봤을 때 관리해야 할 위치에 있었는지를 봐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단순히 회의에 몇 번 갔냐, 서류에 사인했냐 같은 행동 하나하나보다 애초에 이 회사가 이 공사를 총괄 관리할 만한 능력과 책임이 있는 회사인가 하는 그 근본적인 위치를 더 중요하게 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 두 사건은 모두 최종 심판대, 바로 대법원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제 곧 대법원에서 이 모든 혼란을 정리해줄 최종 기준을 내놓을 텐데요. 그 판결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모든 공사 현장의 룰을 바꿀 수 있는 정말 중대한 결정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복잡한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교훈은 뭘까요? 만약 여러분이 어딘가에 공사를 맡기는 입장이라면 이 세 가지를 꼭 체크리스트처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첫째, 이 공사가 우리 회사의 본업과 관련된 일인가? 둘째, 우리 회사 안에 이 일을 관리할 전문가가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우리가 하는 일상적인 감독이나 관리가 나중에 법정에서 총괄 관리로 오해받을 소지는 없는가? 이 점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곧 나올 대법원의 판결은 앞으로 기업의 안전 책임에 대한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겁니다. 하지만 이 두 사건은 우리 사회 전체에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모든 위험을 자꾸만 밖으로 떠넘기는 이 위험의 외주화 시대에 한 사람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야 할 그 궁극적인 책임의 무게는 과연 누가 그리고 어디까지 져야 하는 걸까요?